어르신 안녕하세요. 어르신티비의 실버플래너 강민입니다. 오늘은요, 인천 문화생활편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르신, 집에만 계시면 몸에도 안 좋으시고 정신 건강에도 안 좋으시고 나오셔서 저와 함께 재밌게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첫 번째로는요, 2022년 우리마당 전통예술 상설공연 얼쑤 공연인데요. 인천광역시는 전통예술공연 활성화와 시민들의 문화예술 향유 기회를 확대하기 위해서요, 야외상설 우리마당 얼쑤가 10월에 인천 곳곳에서 개최된다고 하니까요. 저랑 함께 알아보러 가시죠. 장소는 인천 무형문화재 전수교육관에서 진행을 하고요. 공연 일정은 9월 달에는 11일 오후 3시에 송서율창을 공연한다고 해요. 송서율창에서 송서는 산문으로 된 한문을 노래조로 읊는 것을 말하고요. 율창은 오원율시나 칠원율시와 같은 한시를요, 노래조로 읊는 것을 가리키는 시창이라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10월에는 2일 오후 3시에 경기민요인 대동단결을 공연하고요. 9일 한글날 오후 3시에는요, 국악그룹 더 나린이 와서 공연을 한다고 하네요. 23일 오후 3시에는 인천 아리랑을 공연하는데, 인천 아리랑은 뮤지컬 형식으로 담아낸 콘서트 드라마 공연이라고 합니다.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 다음도 얼쑤 공연인데요. 이번에는 정해진 장소에 저희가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얼쑤가 저희에게 직접 찾아옵니다. 저희에게 찾아오는 공연은 9월 달에는 11일과 25일 날에 공연이 있고요. 10월 달에는 16일과 23일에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모두 일요일이고 오후 4시에 시작되고요. 9월 11일은 청라호수공원 야외 공연장에서 추석 특별 공연으로 고영열 밴드가 공연을 해준다고 해요. 추석에 집에만 계시는 어르신들이라면 나오셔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9월 25일에는 월미공원 제물포마당에서 앙상블 더 류가 공연을 해준다고 하고요. 10월 16일에는 송도 솔찬공원 프로젝트 락이, 23일에는 폐막 공연으로 월미도 갈매기 공연장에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인천 동구에서 개최하는 제9회 15분 연극제인데요. 관람료는 무료이고요. 코로나나 기상 악화로 인해서 변동 상황이 발생할 때 연락을 하기 위해서 사전 신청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일정은 8월 20일 이번 주 토요일에서 다음날 21일 일요일까지 공연을 한다고 하고요. 시간은 3시, 장소는 배다리마을 창영 어린이공원에서 시작이 되고 15분 연극제 같은 경우에는 이동을 하면서 연극을 관람할 수 있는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운동도 되시고 즐거운 연극도 보시고 일석이조죠. 이상으로 마치려고 합니다. 어르신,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요. 나오셔서 즐거운 시간 그리고 건강해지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실버 플래너 강민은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 때까지 건강하게 계시기, 그리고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상 어르신티비의 실버 플래너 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